컬렉터님들 안녕하세요. 요즘 등급이 너무 자주 오고 있죠? PSA가 정말 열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그동안 밀렸던 거라서 얘네들이 이제 밀렸던 것들을 접수를 중단하고 빨리빨리 쳐내고 있는데, 받는 입장에서는 이게 한 번에 막 쏟아지니까 되려 약간 좀 복잡해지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. 도착한 등급 결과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. 약 30여 장의 카드가 들어있고요. 자, 야니스 안테토쿤보로 시작을 합니다. Blue Ice Prizm 잼민트, 그 다음에 풋볼 카일러 머레이, die-cut light blue Prizm은 8점, 래시포드 9점, 메시, 이거 좋네요. 메시 10점. 그럼 다음에 호날두는 9점. 이게 텐텐으로 나오면 좋은데. 다음은 음바페 옵틱 홀로 9점이네요. 요거 좀 아쉽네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챔피언 팀카드죠. 10점입니다. 듀란트 원년 셀렉트 실버 프리즘이네요. 9점. 다음에 르브론 제임스 컨텐더스, 이거 프리미엄이죠. 약간 크롬 재질로 되어 있는 거 10점이네요. 야, 이거 제가 보낼 때 뭔가 상태가 조금 삐리해서 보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, 보이실까? 여기 손톱 자국 보이시나요? 제가 분명 이걸 봤었거든요. 이 손톱 자국이 있어서 보낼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어떻게 10점이 나왔지? <laughs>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. 다음은 짜이언, 요거 제 거다. 짜이언 브론즈. 이거 예전에 그 크로니클스 빡부 영상 올린 적 있잖아요. 그때 뽑자마자 보냈던 거였어요. 야, 10점이다. 이거 브론즈. 와, 이거 거의 뭐 팝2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오케이. 다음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자이언 또 나와줬네요. 이것도 그때 같이 보냈던 건데 피닉스 카드죠. 잼민트. 다음이 듀란트 옵틱 홀로. 요건 8점이네요. 그 다음이 듀란트 그게 있을 건데 Champ is here. 여기는 제 거 보냈던 구간이라 몇 개 기억이 납니다.
야, 요거 잼민트네. 이거 예전에 제가 코비로도 갖고 있어서 잼민트 받았던 거 올린 적이 있는데 이거 한번 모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. 뭐 르브론이랑 커리 정도만 추가하면 뭐 아주 멋진 컬렉션이 될 것 같아요. 자이언 몇 개 나올 텐데요. 오, 에센셜도 10. 이 크로니클스는 사실 점수를 잘 주더라고요. 이거는 그냥 파니니 루키 카드죠. 야, 이것도 10이네요. 자모란트 루미넌스다. 이게 잘 나와야 비쌀 텐데. 아, 요건 9점이네요. 앤서니 데이비스. 이게 처음 나왔을 때 프리즘 업데이트가 가격이 좀 비쌌었어요. 그래서 보냈는데 지금은 뭐 똥값 됐죠. 9점. 야, 이거 앤퍼니 하더웨이 루키 카드인데 이거를 제가 보낸 이유가 일단 점수부터 보겠습니다. 9점이네요. 9점이면 됐고, 보낸 이유가 보시면 때깔이 정말 곱죠? 이거 보통 헐크화된 카드들이 대부분인데 정말 변색이 안 된 카드라서 이렇게 좀 등급으로 보관하고 싶어서 제가 비싼 카드가 아닌데도 보냈었어요. 카드 가격보다 등급 비용이 한 3배 정도 비싼 그런 상황인데 때깔이 정말 고와서 이게 정말 추억의 카드입니다. 예전에 이거 갖고 있는 형 보면 정말 너무 부러워서 막 갖고 싶었는데 뭐 당시에 매물도 없어서 돈이 있다고 구할 수 있는 카드가 아니었어요. 999 뭐 나름 또 야, 정말 때깔 고운 카드입니다. 앤퍼니 하더웨이 추억의 카드죠. 벌써 이제 30년이 다 돼가네요. 다음에 파스칼 시아캄. 시아캄이 이거 보낼 때만 해도 괜찮았는데 뭐 올해 망해가지고 잼민트네요. 그리고 자, 원년 프리즘 듀란트 요것도 잼텐. 요거 저는 요거 하나 구하고 싶네요. 제 카드가 아니라서 의뢰 주신 분께 한번 D를 한번 넣어봐야겠습니다. 테이텀 옵틱 잼민트. 이번에는 전반적으로 괜찮네요. 등급 점수들이. 이게 정말 grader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브랜든 잉그램 실버 9점. 자이언 마블 이게 잘 나와야 되는데 제발! 허! 아, 진짜 아쉽다. 이게 진짜 잘 나왔어야 되는데. 르브론 퍼플 2018 잼 10 나왔고요. 뱀 아데바요 9점. 야, 이거 잘 나와야 되는데. 코비 메탈. 아, 이게 잘 나와야 되는데. 이거 뭐 10점은 절대 나오기 어렵다고 보고요. 아, 9점만 나와도 대박이거든요. 한번 줘라.
아, 8점이구나. 8점만 돼도 사실 이거는 현실적으로 뭐 9점 이상 받기가 정말 어려운 카드라서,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비 루키 시즌은 백 넘버가 8이라서 88, 뭐 기분은 아주 나쁘진 않습니다. 그 다음 카드가 아큐나 Prospect Chrome 10이고요. 아큐나가 한 장 더 있을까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럼 둘 다 10 줘야죠? 하나 안 줬네. 9점. 마지막 카드는 에런 저지 바하만 크롬 DP 9점. 자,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28장이었네요. 28장의 등급 결과 이렇게 봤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